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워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자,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은혜를 더해 주시기 원합니다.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간섭하여 주셔서 이 새벽 기도 가운데 치유와 구원과 회복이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실 은혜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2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최근 신조어에서 표준어로 바뀐 단어 가운데 짝퉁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가짜, 모조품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단어였는데 이제는 우리 문화 전반에 걸쳐 가짜의 의미를 대신하는 보편적인 어휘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단어를 생각해 보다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짝퉁 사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요즘 우리 시대는 가짜, 모조품, 유사품 따위가 난무하여 가짜가 진짜처럼 통용되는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한 장관의 딸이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장관의 딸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스펙들이 다 가짜였기 때문입니다. 그 장관의 딸의 모든 표창장과 문서들은 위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짜 스펙들로 고려대, 의대, 의사 면허까지 취득하였습니다. 그녀의 모든 것이 다 가짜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이젠 가짜일수록 더 진짜처럼 보이는 것이 현대시대가 아닐까 합니다. 모조품 가방이 더 정교하고 가짜 고춧가루가 더 빛깔이 곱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진보 덕분에 원본보다 더 원본 같은 복사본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이제 위조된 문서나 화폐는 전문가들도 식별하기 힘들 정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분명 짝퉁의 정체성은 거짓입니다. 만일 우리 사회에 거짓이 진실과 동등하게 대우받는다면 이 진실을 선택하는 사람은 날마다 줄어들게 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정의로운 사회가 아니라 짝퉁 사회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에게 기독교가 사회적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판의 대상이 되는 이유는 그렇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있겠지만 교회가 예수님의 정체성을 상실한 채 짝퉁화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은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거울 삼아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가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짜 신앙, 짝퉁 신앙을 하는 사람이 아닌 진짜 신앙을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지만 또 많은 위기 상황을 만나게 되었지만 그때마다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그가 있던 상황은 하나님을 믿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 다니엘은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뜻을 정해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짝퉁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가짜가 아닌 진짜 신앙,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번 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왕은 그 꿈이 어떤 꿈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굉장히 두렵고 또 불안하고 마음이 답답함을 경험하였습니다. 큰 제국의 왕이었지만 그 한낱 꿈 앞에서 어찌하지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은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지혜자들이라고 불렸던 점성술사, 주술사, 점쟁이들이 왕 앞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왕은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자신의 꿈의 기억이 나지 않으니 그 꿈의 내용을 맞추고 해몽까지 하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러나 꿈의 내용을 얘기해 주지도 않은 채 해몽을 요구하는 왕의 요구에 어떤 지혜자도 그 꿈을 해석하고 꿈을 밝혀내지 못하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자신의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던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분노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분노했던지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지혜가 있다고 불렸던 자들, 점성술사, 점쟁이 주술사들이 다 죽게 되었고, 또 죽게 된 위기에 처한 사람들 중에는 포로로 끌려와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웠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큰 위기가 생겼고, 이로 인해 다니엘과 친구들이 죽음을 앞두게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닥쳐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가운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 위기 상황을 지혜롭고 슬기롭게 대처합니다. 14절을 보면 왕의 호위대장인 아리옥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다 죽이기 위해서 다니엘에게 찾아왔을 때 다니엘은 지혜로운 말로 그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파악한 다니엘은 왕 앞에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임금님의 꿈을 해몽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이 말을 들었던 왕은 다니엘의 요구를 허락합니다. 다니엘의 지혜롭고 현명한 대처로 시간을 벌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얻은 후 그 다음 다니엘의 행동이 저희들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친구들에게 말하였다. 너희와 나는 다른 바벨론의 지혜자들과 함께 죽지 않도록 하늘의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비밀을 알게 해주시기를 간구하자. 아멘. 다니엘이 조금의 시간을 얻은 후 했던 것은 이 알 수 없는 문제, 누구도 볼 수 없는 문제, 사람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앞에 놓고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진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의 특징은 바로 기도입니다. 분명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으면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문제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의 노력, 우리의 방법이 다 막혀버렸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 그러나 가장 빠르고 우리의 문제를 확실하게 풀 수 있는 열쇠는 바로 기도입니다. 분명 기도는 믿음을 가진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의 기도는 응답받고 응답받는 기도의 능력을 아는 성도는 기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큰 위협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급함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것을 바로 들어주시지 않고 기다리게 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의 많은 인물도 그러했습니다.
성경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75세에 부르셔서 아들을 약속하셨는데 그 아들을 주신 것이 언제였습니까? 100세 때 주셨습니다. 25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신 나이가 17세인데 꿈이 이루어진 나이가 30세였습니다. 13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또 다윗을 보면 다윗이 어렸을 때, 소년일 때 하나님은 왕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왕이 된 것은 30세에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도 엄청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선택하시면 바로 축복하시고 세우셔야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를 따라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리는 그 시간은 그냥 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존심, 교만을 꺾으시고 때로는 고난을 통해 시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보여주시기 위해 꼭 필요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다니엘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왕에게 나아가 시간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자신이 그 왕의 꿈을 해석하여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은 분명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왕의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을 알려주실 것을 믿고 나아갔기 때문에 왕에게 그렇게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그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잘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 때 분명 진짜와 가짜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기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다니엘처럼 언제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신뢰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함께 기도했습니다. 본문을 보면 그들은 밤새 기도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때 한밤중에 하나님의 응답이 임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그들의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의 문제 앞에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무엇이었는지 또 그 꿈은 어떤 뜻이었는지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응답에 너무 기쁜 나머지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니엘의 찬양이 오늘 본문 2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에 잘 나타나 있는데, 저는 이 다니엘의 찬양의 내용을 보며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이라는 구절이었습니다.
다니엘의 찬양을 보면 은밀한 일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만 18절, 19절, 22절 모두 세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은밀한 일이라는 단어는 다니엘서를 제외하면 구약 성경에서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이 은밀한 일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은밀한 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니엘은 확실하게 알았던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과 지식으로는 결코 알 수 없는 어떤 영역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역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초월적인 일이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당시 세계를 지배하고 다스리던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이 힘을 합하여도 결코 깨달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은 은밀히 조용히 누구보다 정교하고 놀랍게 세상을 주관하시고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에 다니엘을 비롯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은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는 하나님께서 이 은밀한 일을 드러내지 않으셨을 때 사람들이 만들어낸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밀한 일을 먼저는 꿈으로 느부갓네살에게, 그리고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드러내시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음 주에 함께 살펴보겠지만 모든 은밀한 일이 드러나 오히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더 이상 자신이 세상을 지배하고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왕을 세우시기도 하시며 폐하시기도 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신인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며 우리도 다니엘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은밀한 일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조금은 어려움이 있든지 힘든 일들이 닥쳐오든지 지금은 알기 어렵지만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이 은밀한 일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이 모든 은밀한 일들은 밝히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까지 우리의 인간적인 모든 판단을 유보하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묵묵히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 하늘의 지혜가 있는 사람은 분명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밀한 일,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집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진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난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기도로 붙잡고 내 방법보다 더 훌륭하신 하나님의 방법을 붙잡아 우리 삶 속에 주어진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다니엘이 알 수 없는 문제 앞에, 죽음 앞에서 친구들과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구하겠습니다. 우리가 극복하고 해결해 나가기에는 버거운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하나님께 간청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은혜와 은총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은밀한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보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첫 번째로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대문의 모든 가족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평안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제 교회학교 여름 수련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교회학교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모든 새벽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이 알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죽음의 위기 앞에서 친구들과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저희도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때로 저희 삶 가운데 알 수 없는 문제들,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들 속에서 내 방법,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간청하고 간구하오니 이 새벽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은혜와 은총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분명 하나님께서는 은밀하고 정교하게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지 알 수 없지만, 이 어려움이 찾아왔는지 알 수 없지만, 주님 다시 오실 때 모든 것이 밝게 드러날 것을 믿습니다. 저희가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신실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 이상 우리가 가짜가 아닌 하나님 앞에 진짜가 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